중국 해군 포화 잠수 시스템이 지난 이십 일 실험을 마치며 수심 삼백삼십 점 이 미터에서의 포화 잠수에 성공했습니다. 지난 이십 일 오전 아홉 시 잠수부 장헝인 씨가 고압선에서 걸어나왔습니다.
宝和潜水员圆满完成任务，听指示。好，祝贺你们圆满完成任务。
지난 사 일 오후 한 시 이십육 분 슈샤오, 가오제, 장헝인, 이웅 등 포화 잠수원이 작업선으로 들어갔습니다. 이튿날 오후 세 시 오십오 분부터 여섯 시 이십삼 분까지 잠수부가 첫 순찰을 마쳤으며 그날 밤 열 시 삼십팔 분부터 육 일 새벽 한 시 십구 분까지 두 번째 순찰을 마치면서 잠수종을 삼백이십육 점 칠 미터까지 투입했습니다. 슈샤오, 가오제, 장헝인이 잠수종에서 나와 순찰에 나섰는데 최대 순찰 깊이가 삼백삼십 점 이 미터, 순찰 시간은 총 이백사십구 분에 이르렀습니다. 순찰을 마치고 잠수원은 작업선으로 안전하게 귀환했습니다. 왕허펑 실험 현장 지휘소 지휘관은 이번 실험의 성공은 중국 해군이 심해 포화 잠수가 실험 단계에서 해상 실제 잠수 작업 단계로 들어섰음을 의미한다면서 향후 심해 구조 작업을 펼치는 데 토대를 마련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국제적인 관례에 따라 잠수 작업 깊이가 백이십 미터, 체류 시간이 한 시간을 넘으면 포화 잠수를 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잠수와 달리 포화 잠수는 수심이 깊고 작업 시간이 더욱 오래 걸립니다. 수심이 깊어짐에 따라 공기 중의 질소가 가압 환경에서 질소 마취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잠수부는 불활성 기체와 산소가 혼합된 기체를 마셔야 합니다. 이처럼 깊은 수심에서 혼합 기체를 마시며 오랫동안 작업하는 기술을 포화 잠수 기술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현재 일부 국가에서만 포화 잠수 기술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오자오창 잠수 지휘관은 이번 실험에 참여한 삼백 미터 포화 잠수 시스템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는 중국에서 직접 연구, 설계하고 개발한 것이라면서 이번 실험을 통해 삼백 미터 포화 시스템의 성능과 지표를 입증했을 뿐 아니라 중국이 해상 삼백 미터 수심에서의 구조 능력을 갖추었음을 의미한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포화 잠수는 구조, 해저 시공 작업, 해저 자원 탐사, 해양 과학기술 고찰 등 군사와 민용 분야에서 다양하게 응용되고 있습니다.